어느 해 늦가을, 바람이 부드럽게 골목을 휘감던 날이었습니다. 집 앞 골목길에는 마른 은행잎이 한 장 두 장 소곤거리는 소리를 냈고, 아버지는 늘 그렇듯 바쁜 손으로도 한참을 멈춰서서 그 소리를 귀 기울여 들으셨습니다. 아버지의 손은 일을 오래 하셔서 굳고 거칠었지만 그날 햇빛 아래서는 은근히 반짝였고 어쩐지 아이처럼 호기심 어린 표정이었습니다. 집안은 밥 짓는 김에 젖은 따뜻한 냄새가 가득했고 어머니는 주방에서 달그락거리며 반찬을 만드셨지요. 아버지는 식탁에 놓인 오래된 라디오를 만지작거리다가 손님이 올 때를 대비해 집안 구석구석 청소를 시작하셨습니다. 청소를 마치신 뒤 소파에 앉아 한숨 돌리며 아이였던 저를 불러 손을 잡고 동네 산책을 나가자고 하셨습니다. 그때 아버지의 걸음은 느리고도 확고했습니다. 골목을 지날 때마다 이웃 어른들과 부드럽게 인사를 나누셨고 어떤 이와는 짧은 농담을 주고받기도 했습니다. 그 농담 속에는 아버지의 자부심과 동시에 작고 소박한 유머가 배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아버지가 정말 든든하고 크다는 느낌을 받았지만 한편으로는 그런 아버지의 외로움도 슬쩍 엿보였습니다. 일이 끝난 뒤에도 집에만 있을 수는 없어 바람을 쐬는 시간이 필요하셨던 것 같았지요. 어느 골목 모퉁이의 작은 문구점 앞에서 아버지는 잠깐 멈추어 서서 어린 시절을 떠올리듯 창밖을 바라보셨습니다. 어린 시절, 살림이 넉넉하지 않았던 시절에도 아버지는 언제나 가족의 면류관 같았습니다. 비 오는 날 젖은 신발을 벗고 돌아오는 날에도 난로 앞에서 허리를 펴고 깊게 숨을 쉬는 모습에는 고단함 뒤에 안도감이 묻어났습니다. 그런 아버지를 보면 저도 모르게 어깨에 힘이 들어갔고 조금 더 어른스러운 척을 했습니다. 아버지는 종종 손수 만든 물건을 자랑하셨습니다. 작은 의자를 고쳐놓거나 벽에 걸린 액자틀을 새로 단단히 박아놓는 일 같은 것들. 어느 날은 오래된 시계가 멈추자 아버지는 조그만 드라이버를 꺼내 시계를 열어보시더니 조심스레 톱니를 다듬어 시간을 되살려 놓았습니다.
시계가 다시 똑딱거리기 시작했을 때 아버지의 얼굴엔 아이처럼 해맑은 미소가 번졌고 저는 그 모습을 잊을 수 없습니다. 그 순간 아버지가 세상 모든 것을 고칠 수 있을 것 같은 믿음이 들었으니까요. 밤이면 아버지는 종종 창가에 앉아 담담히 밖을 바라보셨습니다. 별이 잘 보이는 날이면 창문을 열고 하늘을 함께 보자고 불러 세우셨고 저는 어쩔 수 없이 일어나 담요를 껴안고 창가에 섰습니다. 아버지는 말씀이 많지 않으셨지만 가만히 어깨를 펴고 제 어깨를 토닥여 주셨죠. 그 토닥임은 어떤 설명보다 더 많은 위로가 되었고 저는 그 따뜻함을 오랫동안 가슴에 담았습니다. 아버지와의 기억엔 소박한 대화들이 많습니다. 학교에서 있었던 사소한 일, 동네에서 만난 친구 이야기, 때로는 아버지의 어릴 적 추억까지. 아버지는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도 절대 설교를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질문을 던지셨고 저는 그 질문들에 답하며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 괜찮았냐? 라는 짧은 질문 하나로도 저는 제 마음을 꺼내 보였고 아버지의 눈빛은 늘 그걸 받아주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제가 어느 정도 자라 집을 떠나 멀리 생활을 하게 되었을 때 아버지와의 통화는 한층 더 소중해졌습니다. 통화 속 아버지의 목소리는 여전히 담담했지만 저는 그 목소리에서 이전보다 더 많은 시간과 사연을 느꼈습니다. 어느 휴일에 고향에 내려왔을 때 아버지는 옛날처럼 마당에 앉아 제게 연기처럼 작은 농담을 건네셨고 저는 그 농담에 웃으며 마음속의 계절이 따뜻해짐을 느꼈습니다. 아버지가 가르쳐 주신 것들 중 가장 큰 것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정직함, 소박함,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 아버지는 말로 크게 강조하지 않으셨지만 행동으로 늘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의 손에 배인 일의 흔적, 이웃에게 건네는 작은 배려, 가족을 위해 참아내는 인내. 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제 삶의 가치가 되었습니다.
하나 더 떠오르는 기억이 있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차린 소박한 생일상 앞에서 아버지는 멋쩍게 웃으며 촛불을 불어 끄라고 손을 내밀었습니다. 제가 촛불을 끌 때 아버지의 눈가에 살짝 고인 눈물이 보였고 저는 그제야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깊은지 알게 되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사랑. 커다란 걱정 속에서도 건네는 작은 기쁨. 그 모든 순간이 아버지와의 추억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그날의 촛불이 잦아들고 방 안에는 달콤한 음식 냄새와 함께 조용한 기쁨이 남았습니다. 아버지는 웃음을 지으시며 손등으로 눈가를 훔치셨고 저는 어색하게 웃으며 아버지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시간을 품고 있었고 저는 그 온기를 오래오래 느끼고 싶어 손을 놓지 못했습니다. 아버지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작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에게 해주고 싶은 건 많았는데 그래도 내가 잘 크는 모습을 보니 아버지는 충분히 행복하다. 그 말은 평소의 담담함 속에서도 깊은 사랑을 담고 있어 제 가슴을 천천히 두드렸습니다. 세월은 결국 많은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집에 기울어진 마루 한켠, 마당의 오래된 자두나무, 그리고 아버지의 낡은 작업대. 모두가 조금씩 변했지만 그 안에 깃든 일상과 습관들은 여전히 같은 리듬으로 이어졌습니다. 어느 겨울날 아버지는 예전보다 더 천천히 걸으셨지만 여전히 마당을 한 바퀴 돌며 잡초를 살폈고 저는 그런 모습을 보며 마음속으로 작은 감사의 인사를 올렸습니다. 말수는 적었지만 행동 하나하나가 여전히 가르침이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해봄, 딸아이의 손을 잡고 아버지와 함께 산책을 나갔을 때였습니다. 아이는 아버지의 손을 호기심 어린 표정으로 만져보더니 할아버지 손이 따뜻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아버지는 살짝 놀란 표정을 지었다가 이내 해맑게 웃으며 아이를 내려다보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아버지와 나누었던 모든 소박한 순간들이 다음 세대로 자연스럽게 흘러들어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우리가 배운 작은 배려와 일상의 정직함은 말이 아니라 손끝과 표정으로 전해지고 있었지요.
시간은 때때로 무심하지만 기억은 가만히 남아 마음을 지켜줍니다. 아버지와의 소소한 습관. 아침에 먼저 일어나 창문을 열어 공기를 바꾸는 일. 식탁 한쪽에 작은 반찬 그릇을 놓는 위치. 비 오는 날 신발을 질서정연하게 정리해 놓는 자리. 그 모든 것들이 지금의 저를 이루는 미세한 단서들임을 깨닫습니다. 저는 가끔 혼자 있을 때 아버지의 목소리를 흉내 내어 보기도 합니다. 뜻하지 않게 나오는 그 억양에 미소가 번지고 어쩐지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몇 해 전 아버지께서는 제게 오래된 노트를 건네셨습니다. 표지는 해지고 구겨져 있었지만 속에는 아버지가 젊을 때 적어둔 짧은 메모와 계산들, 그리고 가끔씩 뒤돌게 적어놓은 시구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건 내가 필요할 때 보면 된다는 말과 함께 주셨을 때 저는 그 노트를 포근히 안아들고 한참을 들여다보았습니다. 페이지마다 묻어있는 손때와 잘못된 연필 자국, 때로는 아버지의 유머가 스며든 한 줄 문장이 저를 우뚝 서게 했습니다. 삶에 대한 무대 뒤편의 조각들처럼 그것들은 설명보다 더 많은 위로와 용기를 주었습니다. 마지막 장면은 아주 평범하지만 그래서 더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어느 해 가을 저녁, 창가에 함께 앉아있던 우리는 물끄러미 서쪽 하늘을 보았습니다. 해가 천천히 내려앉고 집마루에는 잔잔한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아버지는 조용히 제 어깨에 손을 얹고는 느리게 가더라도 괜찮다라는 말을 남기셨습니다. 그 말은 인생의 속도에 대한 허락이자 서로에게 주는 작은 위안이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아버지에게서 배운 느긋함과 책임감, 그리고 온화한 용기를 온전하게 받아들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아버지와의 추억은 단지 과거의 한 장면이 아니라 지금도 숨쉬는 힘입니다.